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오백이십삼 일째입니다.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일월 잘 보냈습니다. 우리 고독이 만일동지 여러분들, 독서와 함께, 운동과 함께, 저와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월 마무리 잘 했고요. 우리 이월도 한번 재밌게 예, 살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 딱 한 문장, 이 이어령 교수님의 메멘토 모리에 한 문장 딱 읽어드립니다. 이월은 이 문장을 듣고 시작합시다. 심심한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네, 심심한 곳이 지옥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재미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자꾸 해외여행 가고 뭐 골프 치고 낚시하고 캠핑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친구 만나고 술 마시고 이런 것도 재밌죠. 그것도 하시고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그쪽 재미도 있고 또 독서하고 운동하고 뭔가 꾸준하게 루틴으로 쌓아가는 거 반복해서, 저는 이 천오백이십삼 일이잖아요. 이게 엄청 재밌거든요. 요즘은 이제 재밌습니다. 제가 와, 천오백이십삼 개를 쌓다니, 그 다음 또 하나 또 하나 쌓아가는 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재미를, 그리고 독서를 하다가 딱 깨달으면 너무 재밌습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 강연 때 보여드렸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함민복 시인의 악수라는 그림책을 그림이 함께 있는, 근데 뭐 내용은 이제 몇 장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스포를 할 수 없어서, 강아지가 네, 악수하는 거예요. 단풍잎을 손처럼 본 겁니다. 그죠? 비슷하죠. 그래서 단풍잎은 바람과도 별빛과도 내리는 비와도 항상 악수를 하려고 모든 몸에 저렇게 악수할 손을 예, 달았구나 라고 시인은 이 단풍잎을 악수하는 손으로 본 거죠. 이런 거를 보면서 재밌잖아요. 그쵸? 재밌죠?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재미를 찾아가는 이월 되시라고 제가 메멘토모리의 한 문장, 심심한 곳이 지옥이다. 우리는 재미를 찾아가는데 독서, 운동, 어떤 내 삶에 절대 뭔가 실패할 어떤 방해를 하지 않을, 오히려 방해가 아니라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길로 인도해 줄 독서 운동, 요 두 군데서 한번 재미를 찾아보자. 아, 그리고 이월에 반드시 제가 그 요리라방을 최소한 한 번 이상은 하겠습니다. 요리, 요 세 가지의 재미, 요리 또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월에는 나는 어떤 재미를 찾아볼까? 어, 막 사람들이 얘기하는 세상적인 그 즐기면서 소비하면서 소비하는 재미 말고, 여러분 일단 소비하는 재미 말고 어떤 재미를 찾아볼까? 요런 목표로 한번 오늘 밤에 이월은 어떤 재미를 찾아볼까? 그리고 나는 과연 지금 심심한가? 재밌게 살고 있는가? 또 생각해 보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월 재밌는 이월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 앞 긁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재밌게 음식을 레시피를 개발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런 지혜, 재미, 소비에 대한 재미가 아니라 독서, 운동, 요리 이런 쪽의 재미를 느끼면 내 인생이 완성된다는 이런 지혜들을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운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재밌는 삶을, 삶, 삶으로 만드는 책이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많은 동지 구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를 통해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월에 어떤 재미있는 분야를 내가 만들어 놓을 것인지 이월에 도전할 수 있는 재미를 찾아라. 그리고 운동과 재미, 요리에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 재미의 에너지를 받아라. 그리고 고명환 티비와 매일매일 이렇게 만나는 요 방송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 재미의 에너지도 받아라. 우리 내일 이월 일일 날 재밌게 만나요. 재미.